이긴 팀 박자 사진 찍- 찍어놓고.
오.
뭐 하려는지 알겠는데.
두영 볼 좀 아껴요.
뒤에 볼 아끼자.
갑자기 해 뜨네. 어우.
킥, 킥. 오. 아, 신건이 형 진짜 든든하다.
그러니까 와 오늘 슈퍼 세이브를 몇 개 한 거야. 진짜 미친 선방 진짜.
아, 진짜, 와. 어, 아, 이게 흐름이 넘어갈 만한 것을 다 막아줬네.
위험한데?
아니 1대1을 한 3개인가 2개 막았잖아.
아니, 저쪽 스트라이커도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 다 와.
네.
뭐?
미들 다 내려와 있는데? 미들 다 내려와 있다. 한 명 올라가야 돼. 한 명은.
오, 좋아. 와, 좋아.
오, 씨. 정철 포동포동한 게 잘 뛰어다니네.
꽉 찼어, 꽉 찼어.
하프 물고 같아. 하프 물고.
저기 하나 설, 선물로 줘야겠지.
나이스, 나이스.
뒷모습은 귀여운데 앞모습은 진짜 씨, 욕 나온다.
그, 그 시애틀의 그 앞에 그 해변가에 있는 그 부둣가에 있는 물범 있지. 그 존나 뚱뚱한 애들.
아, 나이스, 나이스. 잘 봤어, 잘 봤어.
정철아, 그냥 뭘 오케이야 새끼야.
예, 아니야 이름만 불렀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어, 뒤로 갔다가.
응.
바로, 바로.
아니
Nice.
나랑 얘기할 때 뒤에만 보고 있으라고.
Nice.
아 좋다 좋다.
오, 좋아.
아 이거 패스 연결 기가 막혔다.
현우 nice.
아 현우가 이런 패스를?
와우.
야 이거, 이거 존나 잘 만들었다.
야. 야, 현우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이거 방금 정치가 낼 줄 몰랐는데 이거 정치가 내줘가지고 된 거야.
어, 야. 도- 보통 돌라고 하거나.
파다닥 빵 나오는 것도 좋고.
예.
와.
어 경돈이 안녕하세요.
은호 나이스.
방금 현우가 잘 찼네.
네 그러니까.
오!
아 근데 이게 정치가 내줘서 가능한 거야.
아 그래?
네, 정치가 내줄 줄 진짜 상상 못했어. 아 이거 여기서 또 이제 돌아서 끊기겠구나 했거든.
형, 형.
정철이 또 생색 내겠네 이거.
경돈이 형 무릎 뭐래요?
뭐지? 인대랑 뼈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다행이네.
어, 어.
어 다행이네. 파일 없고 부분 파일 없고.
어, 아니 근데 좀 그거 있는 것 같아.
부분 파일?
어.
완전 안 끊어진 어 뭐지 완전 끊어진 건 아닌데
아, 형 어제 꺼져.
아 MR 안 찍어왔어요?
MR 안 찍었지.
아 왜?
그냥 그 초음파로만 딱 보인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아.
슬러시 먹을래? 슬러시.
어 제가 말한 데 간 거예요?
어?
아니면 근처에서?
아, 딴 데, 그, 뭐지, 회사 그 딴 데, 왜 그러냐면 그때까지, 양재까지 갈 시간이 안 돼가지고 회사 끝나고.
아. 아.
아, 뭐지, 이거. 이름표 붙여야 한다며.
어.
뭐, 누구누구 써야 되냐, 근데 이거?
아 지금 하려고요?
그 뭐?
아 지금 한다고?
어.
아니 형 뭐 해결 하죠 그냥 뭐.
왜?
아니 형이 지금 지금 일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이거 이름만 쓰면 출력하면 끝이야.
어.
이거 올라, 이거 이제 인터넷에서 되는 거야. 그 뭐냐? 그거.
와, 와이파이? 블루투스?
어, 맞아.
어.
지금 일 없는 사람이
나한테 말해줘. 쭉 뽑아줄게. 어, 어차피 이거 붙이기만 하면 돼.
어.
오, 야. 오.
아, 근데 오늘 온 사람 다 가입 희망자지.
아 아니죠. 오늘은 용병을 보는 것 같은데. 미드 저 사람 가입 해놓으면 됐나? 아 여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빠져 있는데 여기.
안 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어, 집게 같은 거 없어? 가위 같은 거 뭐지? 이거 이거 자르는 가위 있을 건데 이거 아니야? 붕대 자르는 가위 없나?
아우 다 있네.
지금 풀백이 가입 희망자 아니에요? 풀백 본 사람이?
뒤, 저 머리에 뒤집어 쓴 사람?
네.
아.
저 사람?
네.
저 사람 좀 아닌데.
똑같이 가야
지금 미드 두 명은 그냥 용병 같은데?
어, 저 사람 맞아. 이 사람 이 사람 팀 있다고 그랬던 것 같아. 이용병.
어, 여기는 상대편이랑도 알던데. 쟤도 저런데.
나이스.
갖고 가, 갖고 가야 돼, 갖고 가야 돼.
반대로 아예. 그렇지. 아, nice.
오.
Nice, nice. 아우, 오. 오. 오.
어, 미끄럼 났다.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뒤, 뒤, 뒤. 없으면 뒤, 뒤.
오, 오. 안 돼. 오.
둘이 아는 사람 같은데요?
보이 맞아, 보이 맞아.
저렇게 그래 뺏기면 끝났어.
옷 같은데. 나이스. 오.
아, 위험해.
좀 위험하게 하네.
아우 나이스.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다시 재정비해.
그 시국이 이 정도면 되겠다.
뭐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주고 가지? 뭐야?
아한 방에.
어.
아 가까운데.
건너가.
가까운 거 줘. 가까운 거.
아 생일이
나이스.
어, 이거.
오 나이스.
준호 많이 저기 뛰어. 어 준호 많이 뛰어.
정신이 또 져서 턴 슬금슬금.
아우 까비 까비.
아 좋았는데.
이거 이거. 전상이가 커버할 수 있어.
생일이 진짜.
크로스 막아라.
오.
반대 간다, 반대 간다.
어, 오늘 태환이 안 나왔네? 오늘 원래 붙여있어.
어.
한주. 한주가 이혼자지. 네. 너 혹시 여기 포도당이랑 뭐 기어FC 쓸 거야? 내가 예전에 내 거, 우리 거 다 붙여놓긴 했는데. 또 있나?
이런 다른 것도
그래서 또 이인성 될 거야. 그 정조는 이거 안 되네.
오, 다쳤나 보네.
이 보나미도 빼야 되고.
아이고.
그냥 그냥 용병 A가 좋은 건가? 용병 A, B.
뭔가
용병 1, 2, 3?
상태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용병 1, 2, 3 이렇게? 영어로 하지 말고. 용병 돗자리.
아이고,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저 새끼. 트래핑해서 그냥 갖다 주네.
안전하게.
다, 다 해봤어.
아 헤이.
1만 해라.
아 근데 전 걸 떼고 붙여야 돼.
아, 나이스.
아 이건 좋았다.
이거
앞에 가요, 앞에, 앞에.
이거 이거 지도 있고.
출발 출발.
이거 지고 이거 하나 새거 이거 두 개 새거
또 있고. 이거
종류 분명 나오겠지?
뭐야?
창원 잘 나오지?
저요?
어.
뭐 나오잖아요. 형 올 줄 알고.
형 근데 그 8시 10시만 되는 거예요?
아니 그 10시
10시 12시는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12시는 근데 애가 눈 떠갖고 막 그 활기 넘치게 놀고 있어갖고 눈치가 약간 보이지.
데리고 와.
아, 추.
받아줘 받아줘.
형님 그 동유럽 애들은 보니까 유모차 밖에서 재우더구만 그냥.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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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어.
아, 나, 야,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 나 이렇게 유모차 사이즈가 아니야.
아니 그냥 그렇게 추운데 추운데 그냥 밖에서 재운다고.
마무리.
아, 유모차 떼어놓는 게 원하는 게 아니라.
야, 와, 와이프한테 싸다 어, 너 뭐 하고 있었어?
형님 말의 의도를.
이랬는데 와이프. 아, 아빠가 이거 거기 놔뒀는데 이거.
얘네 형 얼굴 제대로 맞았는데?
뭐 아까 내가 빼야 되는데 어디다 놨지? 다 뗐어?
동선이도 떼고. 원하면 떼야 되는구나.
10시, 12시.
원하면 떼야.
형님 어때요?
집에 이런 게 있어?
네. 그 뭐냐?
애기들.
아.
아니요 아직 아이는 안 생겼는데 저희가 캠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캠핑 장비에다가 이제 다 일일이
나이스! 아! 야, 둘이 저 앞에.
붙여놓다 보니까는
두 형은 골, 골운이 없네.
세상에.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 안 돼요 형님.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갈아줘야 되잖아.
어 안에
형, 노골인데요, 노골?
그 슬림지랑 잉크는 붙여
노골이야, 노골.
진동 알았어.
있거든요. 안에 슬림지가 따로 있어가지고 슬림지만 계속 이제 이것도 사이즈별로 있거든요. 이게 사이즈랑 두께랑 맞춰가지고
그럼 이거를 잉크를
맞아요. 근데 잉크는 내가 한 번도 잉크는 갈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저 흰색 윙백 약간 리듬이 특이하던데 뭔가
아, 그냥, 그냥, 그냥 못하는 것 같아.
뭔 이렇게 이렇게 뭔가 아 그런 드리블 치는데도 뭔가 어, feinting 상대방 하기 전에 이미 한번 하고
아마 성범 형 무릎 때문에 그래서 그거 하지 못, 그 뭐지 자체 경기라든지 저희 그냥 경기 할 때만 오지 않을까 싶어요.
리듬이 독특하더라.
근데 그러면 6개월은 또
오.
연골이 어려워서 연골은 6개월 안 뛰어.
몽골이요?
후.
안 돼, 안 돼.
온다 온다.
뺏긴다.
아.
정철 바로 바로.
안 할 것 같아요. 이거 끝이야.
다시 받, 다시 받지?
용병 3까지만 하는 거 같아요. 우리가 거의 3명 이상 상대했어.
야.
위험해, 위험해.
아니 세 명까지는 오면 오늘 왜 세- 오늘 용병 세 명이니까.
아 그래? 용병 3까지.
오 뭐야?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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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 다시 주지.
오. Nice. Nice 킥.
용병 2 너무.
아우, 기평.
어.
아, 기평해가지고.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오 용병분 위험하다. 벌써 한 세 번 크게 다칠 뻔했네.
아, 상대방이 태클을 갑자기 들어와서 피하다가 저렇게 된 거야.
아니 다칠까 봐. 그렇지. 저쪽에 했어도.
앞에 바로 줘, 앞에 줘봐. 아.
아니 저 저분 앞으로 잘 못해.
예.
준상이도 똑같아요.
뭔가 주, 주, 주저주저 하더라.
준상이도 똑같아요.
또 뭐 붙일 거냐?
반대도 있다.
정철 받아, 정철, 정철, 사이드.
아 휘슬 쓴 거.
세상 휘슬 쓴 거 있냐 우리 거?
나이스 나이스.
예?
정신 올라가 올라가.
이건 이건 내 하나 더 붙여놓나?
어, 이건 기어 써 있다.
다시 나와 다시 기자 나와. 같지 안
아 이건 예 이건 기어 써 있어.
철아 거기 있어. 철아 거기 있어.
다시 내려가서 받아, 내려가서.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써 있.
어. 그때 내가 가지고 있던 건 내가 다 붙여놨거든.
안돼.
어 우리 총 이거 이거 다섯 개 이거 파란색 다섯 개였어요?
어.
좋아 좋아
맞아 맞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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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간색 다섯 개, 파란색 다섯 개.
올라가.
근데 파란 이거 이거 하나 은서 은서 그냥 줬죠.
다시 내려와. 철아 다시 내려와.
그치 은호도 응.
맞아, 내려, 내려가서 다시.
네 개, 네 개, 네 개.
받아.
네 개, 네 개.
잘 안 나온다 근데 공간이 좁게. 어!
그 왼발잡이.
파란색인데 왜 세 개밖에 없지?
지금 오늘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용병 하나랑 은호 거 하나랑 그럼 다섯 개잖아.
아, 용병은 우리가 아까 준 게 아닌 것 같은데 자기 개인 건 것 같은데.
어,
저기 저 사람 거?
예.
아 그래?
아, 줬나?
어, 준 사람 없는 것 같은데?
확인해봐야겠다.
저기 저 사람도 잠바 자기가 챙겨온 것 같은데?
저 나이키 저 저걸로 자기가 챙겨갖고 왔다고 조끼? 파란색?
저거 조끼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 비니스 뭐 왼쪽에.
그러니까 근데 저 사람 조끼 아니고 저거 일체형 뭐 그런 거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조끼인가?
물어보면 되죠. 뭐.
야 누가 봐도 나이키 앞에 조끼 같은데.
아 그래?
야 너 지금 너 나 내 시력 체크하냐?
아, 승관이 형.
야 너 지금 체크하고 어?
오 나이스! 오.
오.
뒷발. 아.
어 조끼 맞네 조끼 맞네 분리돼 있네.
어, 근데 누가 봐도 좋긴데? 야.
나이 테스트 한 거냐? 아니면 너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아 나 그래서 아까도 볼 때 어 저런 색깔 잠바 저런 것도 있구나.
능욕이었어요, 능욕.
아, 지금 촬영이 똑바로 해라.
아, 저 화장실이나 찍어야지.
어 근데 이 사람 누구지?
정철이 똥 잘 싸는데.
이 사람 누구지? 하늘색 맨시티 누구지?
잘 하는데 약간 어이없는.
기영아?
우리 용, 용병이 용병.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 같아.
아, 여기, 여기 왔었어.
전에 왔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살려 살려.
남양주 남양주 그분이다.
아.
맞아 맞아 하남 쪽인가 뭐 어디 그거 왔었어.
그 한 달에 한 달에 두 번만 가능하다는 분. 한 달에 두 번 가능하다는 분.
아, 용병 우리 가입 시키려겠는데?
정철아, 그냥 네가 내려가 이 새끼야.
어, 어, 그 지방 있어가지고 일주일 한 달에 두 번만 서울 올라온다 하더라고.
운동된다 운동돼.
어. 아 근데 잘해.
맞아, 맞아, 마, 맞아, 맞아.
근데 약간
형, 저분 왼발잡이인 것 같아. 근데 위, 원래 저- 그리고 저 사람 윙어야. 어.
미들 와우.
오.
와,
미들 잘해. 잘하는데.
아, 근데 잘하네.
간다 간다. 어.
아니, 아니, 정철이 웬일로 저걸 리턴으로 바로바로 내주지?
정철 못 잡는다.
아!
오.
오, 오.
야!
야, 계속해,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아, 물범 움직여, 야, 물범.
아니 나는 형 저번 주에 우리 뛰는 거
정철이 굴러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안 돼.
보니까 그 배트맨의 펭귄 알아요? 알아요? 배트맨
펭귄맨.
나이스.
펭귄맨 알아요? 형님? 배트맨?
아니 내가 한번 경험했잖아.
와.
한번 수비를 하고 제가 내가 뚫는데 밀었는데 꿈쩍을 안 해.
아, 정철이?
정철 약간 체력 떨어졌나 보네.
전봇대야 전봇대. 아.
정철아, 나 교체할래?
약간 단단한가 보네, 뚱뚱한데.
다쳤나? 나이스.
아.
사이드 사이드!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근데 뒤에 살 많이 빠졌다.
아니 왜 안 아니
아, 우리 정철이
아.
왜 저렇게 하는 거야?
됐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받아 받아
됐다.
그냥 바로 밀면
받아
사이드 사이드!
됩니다.
받아 사이드 주고 주고.
나이스!
Good, good, 가자, 가자.
오. 해봐 해봐 해 해 해 해.
여기 강압 들어가야
정철아 올라와서 쉬어라.
아, 아 빠따가 안 될 것 같던데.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위험한. 저기서 뺏기면 좆됐네.
근데 불안해가지고
진짜 좆됐다.
어, 그러니까
어 나이스.
위험을 뺐거든요. 왼쪽 오른쪽으로 뺐어요. 왼쪽은 계속
오
와. 좋았는데, 좋았는데.
너무 일찍.
됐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도 잘해.
해결!
잘해. 어, 하승이 좋아요. 그 어, 많이 뛰어가지고
어, 많이 뛰어, 그리고.
좋다. 좋다.
오, 해결!
오 아 파울이야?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정철아 힘들면 교체해.
오늘 경찰 일하자.
술 진짜 먹고 기절이다.
듣지도 않네.
괜찮아, 축구공 하나 또 모으겠다. <laughs> 야, 멤버가 확실하네.
노쇼는 좀 더 비싼 거 아니야?
2만 원.
2만 원.
2만 원이요. 그냥 형 회비예요, 회비.
안 좋아 더 먹었다고 생각되지 뭐. 안 좋았다. 안 좋아 더 먹은 거지.
그렇지 않죠.
나이스.
와.
나이스.
저희 형.
살려 살려. 그렇지. 뒤에 있다.
뒤에 두 형 있는데.
오 좋아.
오, 올라
바로.
아, 지대로 올라간다.
딱 올라오면 기가 막힌데.
아.
아, 뒤에, 뒤에서 안 뛰어도 되는데 왜 다 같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진짜 은상만
까비 까비.
아 근데 요즘 여기 너무 딱딱해 사이드가 좀 위험해.
이게 미끄러워 이게.
네.
얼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사이드에서 사이드 너무 무리하게 그 크로스 올리고 이럴 것 같아.
이거 한번
형도 너무 그렇게 여기서 그러지 마요 여기서는.
그거 야 오는 거. 와.
아니 요 지금 사이드 라인이 이쪽 라인 특히 또 딱딱하고 미끄러워.
우와!
잘못 넘어지면.
아니 나 그날 영상 내가 봤는데 내, 내 체중이 아예 실렸던데?
형 이게 미끄러졌더라. 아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그 영상 보고.
아니 튕겼던데 내 체중이 실려가지고?
형이 그 다행히 발 빼가지고.
어 아니 내가 왜 그냥 그 전날 왜 그- 내가 그거 봤거든? 이제 제가 요즘에 와이프랑 요가를 하거든요.
오.
근데 골반 이거를 열어주는 거를 엄청 많이 한단 말이야.
아. 어, 그게 효과 있었네.
책, 어, 근데 진짜 이게 형 이게 골반이 평소에 있었으면 형 그 아마 제가 무릎이 완전 꺾였을 거예요.
어 뚫었다. 오 수비 없다.
어, 맞아, 맞아.
아 요가 때문에 그래도
예, 예. 근데 제가 최근에 와이프 그 뭐지 골반 이걸
오 현우 빨라 빨라.
아, 현우 빨라. 좋아. 잘 돌았다. 나 형 그거 보고, 아,
어.
나이스 수비.
돌아, 돌아왔구나. 이제, 이제 좀 다쳤겠다 생각해가지고.
안돼.
그 유연성 때문에 그래도 버틴 거야.
나도 나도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다. 어우.
아, 이분 누구야?
아우.
아, 까비.
아 근데 가운데 지금 영상
교체 교체 교체. 대, 대형 교체래 교체.
누구?
저기 저기 우리 우리 팀.
끝났다.
거의 끝나긴 했는데.
다 끝났는데?
교체, 교체하는 거예요?
1분 남았는데요, 1분? 1분 남았는데요?
Garbage time. 오. 아 저렇게 툭 가서.
야, 근데
아, 본인이 교체해달라고 했어?
네.
아까 아까 어.
너무 여기
마무리.
아 아닌 것 같아.
탐욕, 탐욕, 탐욕!
아 몸, 몸이 진짜 둥글둥글.
어 근데 어 근데 뛰어 뛰어.
사이드
준상이 바로 벗겨지나?
어, 안 돼, 안 돼.
어.
영철 어디냐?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안돼.
위험하다 먹힐 것 같다.
오 됐어 됐어 많이 먹겠다.
예.
빼서 다행이다.
오 저쪽 체력 떨어졌나 보네.
대영이 형 들어가면 끝나겠다. <laughs> 형 몸부수야 들어가면 바로 끝내게.
시간 끌기, 시간 끌기. 아, 오늘 패스가 잘 돌아가는데. 어?
아니 늦었다.
정철이 앞에 못 보는.
툭 툭.
Good, good. 다시 가운데 주고, 가운데 주고, 가운데.
나이스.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잘 안 하겠네.
어 근데 끝났어.
네.
괜찮아졌나 봐.
57이면 뭐.
아 날이 좋아지는데 다쳐가지고 짜증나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풀리던데.
맞아요.
아 오늘 10시 경기였어야 됐어. 진짜 발가락 깨지겠다.
나도 지금 투덜투덜하고 하는데 우리 6시에 어르신들이 막 뛰고 있어서 더 반성해야 되겠다 이렇게.
형님 발 안 쉬어요? 저 지금, 지금 발에 감각이 없는데.
온다 온다 혜성이 혜성.
같이 가, 같이 가.
왜 안 끝내지?
노출.
어우 발에 감각이 없어.
혜성 사이드. 그렇지. 사이드. 그냥.
나이스. 쭉 찔러도 되겠다. 쭉 찔러도.
킥해도 킥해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오 좋다. 아 good pass good pass.
어 정철 나이스 나이스.
안 먹고 왔나?
네.
근데 요- 근데 요청 많이 떠. 요청아 저번에 계속 문 안 열던데.
아 그래요?
오늘 근데 문 조금 안 열어.
우리가 안 가서 그런가?
아 추워 추워.
어우 추워.
아 땀이 식으니까.
야 근데 저 어디지? SMS SM SM S인가? 우리 동일상 어어 거기 팀만 할 때마다 진짜 사람 계속 다치고 있는 거야.
아 칼리탱 예. 예.
한 달에 한 번 하는데.
아 그 SMS는 한번 진짜 풀 멤버로 한번 바르자.
아 근데 거기는 수비, 수비도 보니까 수비도 잘하더군요. 그 오른쪽에서도 그 페인팅 쏴고 타락밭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걔도 발등에 너무 좋아.
음 그러더라. 그리고 빠르 그리고
왼쪽에서 아 왼쪽 백도 그 태클에서 막는 거 보니까는
잘하는데 우리가 아직도 막 못 비빌 만큼은 아닌데.
아 근데 우리가 그날 되게 힘들었던 게 수비에서도 걷어내잖아요. 근데 걔네는 이제 딱 그냥 앞에 미들 보고 이렇게 걷어내는데 우리는 그냥 다 막 무지성으로 걷어내갖고 세컨 거의 막 잘 따지도 못하고.
무지 무지성.